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 뒤에 뭐가 따라오고 있는데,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좀비 러쉬라고 하는 로블록스 좀비 게임이에요. 제가 뭐 좀비 어택, 좀비 스트라이크 같은 이런 류의 게임들을 다 해봤는데 그나마 이게 재밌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 난장판인데 어, 이거 빨리 치우도록 할게요. 이게 분명 총게임인데 총보다는 빠따가 더 세요. 네. 자, 그럼 뭐다? 질러 질러. 좋았어. 뭔가 대빵 세 보이는 칼을 얻었다. 좀비 짜스트라 루와 촤. 어, 뭐야, 한방칼 안 나네? 아니야, 이거는 칼이 문제일 거야. 이거를 레인보우로 한번 바꿔봐. 오, 뭐야, 이거 칼에서 빛이 나. 이거 좀비 다 한방컷 같은데? 일로와 이 자식아. 촤 촤. 아, 이게 역시 한방컷은 조금 아깝네요. 칼이 이렇게 쓰면은 애들이 날라가가지고 그냥 칼이 지존이야. 어, 일로와 이 자식아. 몇 마리고 덤벼라 이 자식들아. 내가 이거에 여포다. 일로와. 맞으면은 뭐다? 사망이다 이 자식아. 야, 이거 좀비 뭐 별거 없구만 이거. 아니, 이거 총게임이라더니 칼이 대빵 세잖아 이거. 자, 길목에 있는 잡몹들은 그렇게 슥싹슥싹 해주면은 네, 다 알아서 죽어요 이거. 이게 원래는 이 게임이 그냥 일정 시간 동안 살아남는 좀비 생존 게임인데 어느 순간부터 알피지가 됐어. 어. 칼이 그냥 세니까는 그냥 알피지처럼 그냥 몹을 다 뚫고 지나가. 어, 잠깐만 얘들아. 어, 진정해 진정해. 야야야, 몇 마리야 이거. 야야야, 내가 이 구역의 여포다 이 자식들아. 일로와. 촤촤촤촤촤. 오케이. 어딜. 나는 킹 왕짱 현질템이 있다고? 이것들아 다 일로와. 빛으로 심판해주마 이것들아. 아니, 언제부터인지 장르가 좀비 생존 게임이 아니라 좀비 알피지 게임이 됐어 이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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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잡았죠 이거. 오, 뭐야, 보스몹인가? 일로와. 어, 뭐야, 보스가 막 넘어져. 야, 이거 보스몹 이렇게 약해서 쓰겠나. 날라가라 이 자식아. 어, 형님 저 피가 육 이 남았는데요. 어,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는 페이크다 이 자식들아. 일로와 자식아. 어딜 일어나 이 자식아. 촤. 어. 네, 아무 일도 없었죠. 네, 이게 죽으면은 좀비로 다시 부활이 가능해요. 근데 좀비도 빠따를 들고 있어. <laughs> 야, 빠따 든 좀비다. 일로와 이 자식아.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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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왜 안 맞아? 오케이. 야, 이거 빠따가 사기라니까. 일로와 이 자식아. 내가 빠따를 든 좀비야. 일로와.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아, 게임 끝났구나. 좋아, 다음 맵으로 들어왔다. 이 좀비 녀석들한테 어, 이 우주 최강 빠따의 맛을 보여줘야겠구만. 우주 최강 빠따 이 자식들아. 일로와. 다 날라가라. 잠깐만, 보스몹 등장이다. 좋았어, 보스랑 일 대일 떠보겠어. 일로와. 이게 좀비들 이름이 노멀을 제외하고는 다 에메랄드, 다이아, 루비 이런 식으로 막 보석 이름인데 이거 루비 완전 세 보이는데 이거? 어, 그래도 날라가죠. 어, 루비가 아무리 단단해도 일로와 이 자식아. 이 우주 최강 검 앞에서는 다 날라간다고 이 자식들아. 일로와. 보스몹 덩치만 큰 거야. 일로와 이 자식들아. 보스몹이랑 맞다이를 깐다. 오케이, <laughs> 레벨업 했어. 어차피 덩치만 커가지고 네, 이렇게 다 날라가요 이거. 어, 잠깐만, 아파. 덩치만 무지하게. 오, 뭐야, 이건 반투명이야 이거. 야, 이거 피통 장난 아닌데. 아니, 분명 좀비 생존 게임인데 어느 순간부터 알피지가 됐어. 이거 보스몹 사냥하고 있어 이거. 오, 야야, 물량 몰린다. 빨리 처리해. 일로와 자식들아. 자, 빙글빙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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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잡았죠.
보스몹 일로와 이 자식아, 날라가라. 이게 좀비들이 총을 사용하는 건 아닌데 그냥 피통이 너무 무식하게 높아가지고 너무 세 얘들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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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오케이. 우주 최강 빠따 앞에서는 보스몹도 장사 없다고 이 자식아. 빰빰 빠바밤 빰 빠바밤 빰 빠밤 촤. 오케이. 아니 근데 얘 언제 죽어? 이거 피통 아직도 반 이상 남았어 이거. 나는 그냥 혼자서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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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아 돌려 돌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피 피 피 피 피. 아야야야 야 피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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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잠깐만요 형님. 어 도망갈게요. 밟아 밟아 밟아. 어 이게 왜 죽어? 야 이게 왜 죽어? 일로와 자식아. 내가 좀비 빠따다.
쭈빼기.
오케이 잡았다. 웨이브를 클리어하면은 다시 이렇게 사람으로 부활하네요. 네, 이게 영상에서는 제가 빠따밖에 안 쓰지만은 뭐 되게 총 종류도 다양하고, 그리고 좀비 전용 무기, 이제 좀비가 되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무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좀비로 부활해서 빠따 들고 뒤에서 습격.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자 몰래 빠따 들고 일로와 자식아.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여기서 일로와서 뚝배기 뚝배기. 아 일반 좀비인 척하고 가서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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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뚝배기 뚝배기 하나 뚝배기 둘 뚝배기 뚝배기 셋 트리플 킬.
쭈빼기. 쭈빼기.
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의 이름은 로블록스 좀비 러쉬고요. 이제 영상 설명란에 게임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는 이런 로블록스 좀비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뭐 이런 생존이라든지 아니면 저처럼 트롤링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아무튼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